자, 사랑하는 길정혜님에게 묻겠습니다. 사랑하는 길정혜님은 하나님께서 길정혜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아들을 길정혜님을 위해 보내는 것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그 아들 길정혜님을 위해 고통당하고 수치당하고 죽임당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으시면서 길정혜님의 삶의 구원자가 되시고 주권자가 되신다는 것을 믿으세요?
멀리 돌아온 내 아버지의 집
그렇다면 사랑하는 길정혜님의 그 믿음의 고백에 근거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길정혜님께 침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추하고 피곤한 내 삶이 잠시 쉼을 얻을 수 있는 그곳, 헤매이고 목말라 하며 늘 그리워하던 아버지 집, 모든 걸 잃고 이제야 돌아왔네. 내 영혼이 쉴 수 있는 그곳, 언제나 기다리신 내 아버지의 그 사랑, 나 이제 돌아가 품 안에서 다시는 떠나지 않으리. 내 아버지 날 반기시네. 이 보잘것없는 두 손 잡으시네. 그 품에 안겨 나 쉼을 얻네. 내 아버지의 집에 거하리. 내 아버지 날 반기시네. 이 보잘것없는 두 손 잡으시네. 그 품에 안겨 나 쉼을 얻네. 내 아버지의 집에 거하리. 내 아버지의 집에 거하리.